박정현 의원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노래를 해야지 될 것 같은데. 그 제가 이름이 또 박정현 아닙니까? 네. 근데 노래를 못한다는. 그런데 제가 윤석열이 파면될 수 있다면 다음번에는 반드시 노래를 익혀서 와서 여기서 하겠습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빛의 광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윤석열을 파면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국회의원 박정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역구는 대전 대덕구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속상하시죠? 그렇죠? 네, 오늘 헌재에서 선고 일정을 밝히는 속보가 나올 것을 애타게 기다린 국민들, 우리도 그랬습니다. 정말 속이 많이 상합니다. 속이 많이 상해서, 그래서 불안하신가요? 불안하신가요? 두려우신가요? 아니죠! 두려워해야 할 자들은 오천만 국민들 중에 딱 한 명, 윤석열을 위해서 일회용 구속기간을 작전 펼친 심우정 검찰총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법원 행정처장이 십사 일까지 즉시 항고해도 된다고 했답니다. 들으셨죠? 검찰은 윤석열을 즉시 항고하라! 네, 우리 사회 곳곳에 뿌리 내리고 있는 내란 잔당 세력들, 그리고 용산에 꽈리 틀고 있는 이무기를 반드시 이 사회에서 축출시켜냅시다! 그런데 그들을 축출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오늘은 되리라, 어제는 되리라 했는데 잘 안 되네요. 그렇다고 우리 이대로 포기하고 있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일제 단죄부터 다 일소하기까지 우리 분노합시다. 우리의 분노를 저들에게 보여줍시다. 그래서 내란 공범들을 반드시 처벌합시다. 최후의 일 인까지 꼭 처벌합시다.
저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십이월 삼일 내란의 밤 이후 한 명 한 명이 보여줬던 그 위대하고 빛나는 행동 때문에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광장에서 반드시 윤석열 파면을 이루어내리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마지막으로 헌법재판소장들에게, 헌법재판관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민생이 너무 힘듭니다. 아이엠에프보다도 힘들고 코로나보다도 힘들다고 합니다. 지난 두 달간 이십만 명의 자영업자가 폐업을 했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여기 광화문 광장까지 오는 그 길에 닫혀있는, 비어있는 상가들이 참 많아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국 경제, 민생경제 왜 이렇게 추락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윤석열과 그 내란 세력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헌법재판관들은 국민들을 위해서 꼭 이렇게 선고해 주십시오. 빠르게 선고해 주십시오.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파면한다! 네, 빛의 광장에서 윤석열이 파면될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